네, 중학교 3학년 멘델의 유전법칙 어제 같이 진행했고요. 자, 멘델의 유전법칙이 세 가지, 우열의 원리, 분리의 법칙, 독립의 법칙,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전 파트에 제가 우열과 분리를 가르쳐 드렸어요. 오늘 독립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우열하고 분리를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서 독립을 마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멘델의 유전 법칙. 자, 멘델의 유전 법칙을 제가요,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 거냐면, 이제 두 개를 같이 제가 두 개를 같이 두 가지 형질이 공존하고 있는 두 완두를 교배를 시킬 거예요. 두 가지 형질이라고 하면 이렇게 적어봅시다. 자, 둥글고 황색, 둥글고 황색인 완두하고요. 그런데 반드시 이 완두는 순종이어야 한대요. 순종. 둥글고 황색 완두 순종하고요. 그리고 둥근 거의 대립형질이 주름진 거라고 멘델이 생각을 했어요. 주름지고 황색의 대립형질이 녹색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녹색 완두 순종이요. 순종을 교배했대요. 자, 이렇게 둘이 교배를 할 거예요, 제가. 그럼 자, 지금 둥글고 황색 완두라고 했지요. 제가 지금 뭘 쓴 거예요? 표현형 쓴 거예요. 한글로 썼잖아요. 그죠? 그리고 주름지고 녹색이라고 하면 뭐 쓴 거예요? 표현형 쓴 거예요. 그죠? 한글로 썼으니까요. 그죠? 표현형을 두 개를 쓴 거야. 그리고 순종끼리 교배를 했대요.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알려면 유전자형을 써줘야겠죠. 유전자형을 가지고 순종인지 아닌지 아니까. 그죠? 그럼 제가 순종이라고 하면, 자, 둥근 게 우성이었기 때문에 large를 썼었어요. 그죠? Large R, large R 이렇게 해야 순종이야. 그죠? 그리고 황색이요. 두 가지 형질 쓴다고 했죠? 이 황색 이렇게 해야 순종이죠. 그죠? Large R, large R, large Y, large Y라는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는 완두하고요. 주름진 건 wrinkle W 쓴다고 안 했어요. 그쵸? 제가 이 녀석의 열성이니까 small r small r을 쓴다고 했고, 녹색도 G라고 안 쓴다 했어요. 그쵸? 그래서 옐로우의 약자 Y를 소문자로 쓴다고 했어. 왜? 대립형질이니까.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순종, 얘도 마찬가지로 순종을 제가 교배할 거예요. 교배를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만들 수 있는 자손이 뭔지를 제가 이렇게 적어볼 건데, 자, 우리 전 파트에서 뭐라고 배웠냐면, 자, 요 어미세포예요. 이 엄마세포가 무슨 세포가 될 때? 생식세포가 될 때, 그쵸? 생식세포 분열을 한다고 했어요. 생식세포 분열을 한다고 했죠. 그쵸? 생식세포 분열이라 하면 2N이라는 핵상이 뭐로 바뀌는 거야? N이라고 바뀌는 거야. 그죠? 즉 반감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감이 될 때 여러분 꼭 헷갈리지 마세요. 이렇게 반 자를 수는 없어요. 그러면 한 종류의 형질만 냅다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각각 형질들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지는 게 아니라 얘네들 중에서 이렇게 잘라지는 거고 얘네들 중에서 이렇게 잘라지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러면 얘가 가질 수 있는 생식세포는 뭘까요? 그렇죠. Large R, large Y가 요 녀석의 생식세포가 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럼 선생님 주름지고 녹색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자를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그죠? 형질은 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얘네들 중에서 이렇게 반 잘라지는 거고 요 녀석들 중에서 반 잘라지는 거기 때문에 얘가 가질 수 있는 생식세포는 뭐다? Small r, small y다. 이게 생식세포예요. Small r, small y가 생식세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둘이 만나는 거예요. 만나! 그럼 뭐예요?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이렇게 되겠죠? 이 둘이 만났으니까, 그죠? 요 둘이 이렇게 만나면 이런 모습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뭐 그렸어요? 표현형 썼어요? 아니죠. 유전자형 썼지요. 알파벳으로 썼으니까 유전자형 썼어요. 자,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자, 어떻게 생겼어요? 요 large R이 있으니까 당연히 둥글겠고요. 그쵸? Large Y가 있으니까 뭐예요? 그렇죠. 황색이겠죠. 그래요. 얘는 둥글고 황색이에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자, 요 친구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잡종 제1세대라고 불러요. 처음으로 만들어진 잡종이에요. N이는 잡종이었어요? 아니었죠. 순종이었죠. 그런데 교배를 하고 첫 번째로 만들어진 뭐예요? 잡종이지요. 이 잡종 1세대의 표현이 됩니다. 즉, 생김새가 잡종 1세대에서 엄마 아빠 거 중에 만약에 아빠 걸로 표현됐어. 그럼 아빠 게 뭐가 되는 거야? 그렇죠. 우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잡종 1세대에서 표현이 됐다. 아, 여기서 표현된 녀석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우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아, 표현된 친구가 우성. 그럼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첫 번째 법칙이 뭐라고? 그렇지. 우열의 원리다. 우열의 법칙, 우열의 원리. 이렇게 우열의 원리가 됩니다. 라는 거. 아, 그렇구나. 그럼 선생님, 얘를요, 다시 자가수분을 시키면 어떻게 해요? 자가수분은 똑같은 걸 제가 다시 한번 교배하는 걸. 네. 자가수정이라고 하면 동물을 말하는 거고요. 자가수분이라고 하면 식물을 말하는 거예요. 식물은 수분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자가수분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자, 자가수분 시키기 전에요. 저 하나만요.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뭐예요?
얘기 좀 해주세요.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 요 녀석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몇 종류가 있을까요? 몇 종류 있어요? 네 종류 있죠. 그쵸? 어떻게 해요? 자, 네 종류가 어떻게 있는지 한번 선생님한테 얘기 좀 해줄래요? 자, 하나, 둘, 셋, 넷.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예요. 제가요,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따로 갈 수 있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그쵸? Large R, small r이 들어갈 수는 없다 했어요. 그쵸? 알파벳에서 R이면 두 개가 다 같이 들어갈 수는 없어요. 하나만 들어갈 거야. 그쵸? 그럼 이렇게 쪼개야겠죠? 요거 이렇게 쪼개야 돼. 그치? 그럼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 여기 large R이 들어가면 그 옆에 large Y 들어갈 수 있겠고. 그죠? 여기 large R이 들어가면 그 옆에는 small y가 들어가는 생식세포가 될 수 있겠네. 됐죠? 그럼 선생님 small r이 들어가면요? 그렇지, large Y가 들어갈 수 있겠고, small r이면 또 하나 뭐 small y도 들어갈 수 있겠다. 그렇죠? 자, 잡종 1세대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 종류는 몇 종류? 그렇지, 네 종류. 오케이, 네 종류야. 그러면 선생님 얘네들이요 어떻게 생겼을까요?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당연히 둥글고 황색이겠죠. 그렇죠? 둥글고 황색. 얘는요? 둥글고 녹색이겠네요. 그렇죠? 얘는요? 주름지고 황색이겠고요. 그렇죠? 얘는요? 주름지고 녹색이었겠네요. 그렇죠? 됐죠? 이렇게 생식세포 종류가 네 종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자, 제가 얘랑 똑같은 녀석으로 뭐 할 거냐면 자가수분. 자가수분. 그러면 요 녀석이랑 똑같은 녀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그 녀석도 생식세포가 몇 개가 이렇게 나올까? 네 개가 나오겠죠. 그쵸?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똑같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Large R, large Y, 그지? Large R, small y, small r, large Y, small r, small y 이렇게 되었겠네요. 그죠? 그러면 자, 얘네들이 교배를 해가지고 이제 어마어마한 생식세포들을 딸세포들을 만들 거야. 그쵸? 그걸 우리 하나씩 하나씩 한번 같이 따져보겠습니다. 한 번씩 따져보시면 여러분들한테도 아주 크게 도움이 되니까요. 네. 저는 할 줄 알아요 라는 친구들은 넘겨서 보시고요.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는 친구들은 끝까지 같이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걸 할 때 친구들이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라고 실수를 많이 잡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잡아준 친구들이 말을 못하네? <laughs> 그죠? 네, 집중해서 잘 해볼게요. 잘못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는 다 large R, large Y가 요 친구들은 이제 요 줄은 이렇게 결합을 하겠네요. 그죠? 얘하고 얘가 결합할 거예요. Large R, large R, large Y, large Y. 그죠? 얘하고 요 친구가 결합하면 large R, large R, large Y, small y.
얘하고 이 친구와 결합하면 large R small r large Y large Y, 그죠? 이 친구하고 이 친구와 결합하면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괜찮아요? 네, 맞죠? 그 다음, 자, 요 열은요, 이제 또 요 친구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결합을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다 이 둘 결합한 거 적어보자. Large R, large R, large Y, small y. 얘하고 얘 결합하면 large R, large R, small y, small y겠고요. 얘하고 얘 결합하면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가 되겠네요. 그죠? 얘하고 얘 결합하면 large R, small r, small y, small y. 됐죠? 네, 그 다음요. 이 친구하고 이 친구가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Large R, small r, large Y, large Y겠고요. 그죠? 얘하고 얘 결합하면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가 되겠고요. 이거 결합하면 small r, small r, large Y, large Y가 되겠고요. 요거 결합하면 small r, small r, small r, large Y, small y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이제 마지막. 요 친구와 요 친구 결합하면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얘하고 얘 결합하면 large R, small r, small y, small y. 맞죠? 그 다음 얘하고 얘 결합하면 small r, small r, large Y, small y. 그죠? 얘하고 얘 결합하면 마지막 small r, small r, small y, small y. 자, 지금 제가 뭐 썼어요? 그쵸? 유전자형 썼어요. 그쵸? 그럼 이제 표현형으로 바꿔봅시다. 자, 얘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Large R, large Y 있으니까 둥글고 황색이 되겠고요. 그쵸? 자, 여기는 볼 필요도 없어요. 이 친구가 우성이니까 모두 다 뭐겠어요? 둥글고 황색이에요. 다 볼 필요도 없이 둥글고 황색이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둥글고 황색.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요 녀석이 있는 요 라인도 다 뭐겠어요? 둥글고 황색이겠죠. 그쵸? 둥글고 황색, 여기도 둥글고 황색, 여기도 둥글고 황색이에요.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됐죠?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둥글고 뭐 할 거야? Small y, small y니까 녹색일 거고, 그죠? 얘는 둥글고 황색이네요. 그죠? 얘는요, 둥글고 뭐 할 거야? Small y, small y니까 녹색이 되겠네요. 얘는요, 둥글고 황색이 되겠고요. 그쵸? 얘는요, small r, small r이야. 그럼 주름지고 뭐가 되는 거야? 녹색이 되는 거고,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주름지고, 녹색 아니지, 그치? Small y, small y가 아니라 large Y, large y야, 그치? 주름지고 황색. 아, 큰일 날 뻔했다. 주름지고 황색. 얘는 주름지고 뭐야? 황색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얘는요, small r이, large R이 있으니까 둥글고, 그렇죠? Small y, small y니까 녹색이 되겠고요. 그쵸? 얘도 주름지고 뭐 된 거야? 황색이 되는 거고요. 그쵸? 그럼 얘는 주름지고 녹색이 이렇게 됩니다. 다 찾았어요. 자, 그러면 표현형의 비를 한번 해볼까요? 표현형의 비. 그럼 자, 법칙을 먼저 잡고 갑시다. 자, 보시면 이렇게 보자. 요 녀석이 하나의 어미세포야. 이 어미세포가 이렇게 생식세포를 이렇게 만들어 가는데 얘네들이 서로 뭐 됐어요? 나눠졌어요. 얘네들이 서로 뭐 됐어요? 나눠졌어요. 이거 무슨 법칙이야? 그렇지. 나눠지는 거야. 그럼 무슨 법칙? 이렇게 생식세포가 나오는 이유는 두 번째 법칙, 분리의 법칙이에요. 분리의 법칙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분리의 법칙을 해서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표현형을 딱 보니까요, 종류가 네 종류밖에 없어. 지금 우리가 만든 종류가 둥글고 황색이 있었어요. 그죠? 둥글고 황색. 둥글고 황색이 이렇게 있었고 또 뭐가 있었지? 둥글고 녹색이 있었죠. 그죠? 둥글고 녹색. 그 다음 뭐가 있었지? 주름지고 황색이 있었고요. 마지막 뭐가 있었어? 주름지고 녹색이 있었네. 자, 그러면 이걸 우리 한번 찾아볼 거야. 선생님이 둥글고 황색은 동그라미로, 둥글고 녹색은 별표로, 주름지고 황색은 하트로, 그리고 주름지고 녹색은 뭐 세모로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자, 동그라미 먼저 찾아봅시다. 예, 둥글고 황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있네요. 그쵸? 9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 둥글고 녹색 찾아볼 거야. 둥글고 녹색 별표 하나, 둘, 여기 다 셋. 그죠? 세 개 있네요. 그죠? 주름지고 황색은 뭐가 있을까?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네요. 세 개. 그죠? 마지막 주름지고 녹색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몇 대 몇이 나오냐면 둥글고 황색 대 둥글고 녹색 대 주름지고 황색 대 주름지고 녹색이 몇 대 몇 대 몇 대 몇? 9대 3대 3대 1. 그럼 선생님 이게 무슨 독립의 법칙이에요? 이제부터 들으세요. 자, 우리가요 형질을 몇 개를 했지요? 두 종류씩을 했지요. 자, 그럼 선생님 저 궁금한데요. 둥근 것하고 대립형질이 뭐였어요? 주름진 거죠. 그쵸? 둥글고 주름진 거는 표현형이 몇 대 몇이에요? 둥근 것 대 주름진 거야? 자, 요거 둥그네요. 총 몇 개? 12개. 그죠? 이거 주름지네요. 그럼 몇 개야? 4개. 12대 4 약분하니까 딱 몇 대 몇이 나오니? 3대 1. 아, 그렇구나. 자, 그럼 선생님 또요. 황색하고요. 우리 뭐도 했어요? 녹색 했지요. 이 둘이 서로 대립형질이었죠. 그쵸? 얘네들처럼. 그죠? 그럼 얘네들의 표현형은 어떻게 됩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표현형의 비는 어떻게 됐는지. 자, 딱 보니까 여기 황색 있다. 여기도 황색 있네. 이 둘 이렇게 합치면 몇 개? 12개. 그죠? 그리고 녹색인 거 이 둘 합치면 몇 개? 4개. 12대 4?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면 3대 1.
저번에 분리의 법칙에서 둥글고 황색만 했을 때 몇 대 몇 나왔어요? 3대1 나왔죠? 어? 주름지고 좋아. 황색이랑 녹색이랑 색깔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 둥글고 주름진 거에 대한 모양의 분리의 법칙 비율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그죠? 전파트에서 분리의 법칙 선생님이 둥근 거하고 주름진 거 이렇게 교배해줘가지고 둥근 거 3개에 주름진 거 하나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 3대 1이 색깔이 들어간다고 해서 변했어요? 안 변했지요. 마찬가지야. 색깔도 색깔끼리만 하면 3대 1이 나와요. 황색 대 녹색이. 그러면 색깔이 3대 1이 나와야 되는데 모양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 3대 1이 변했어요? 안 변했죠. 그렇죠? 그럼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예요? 각 형질은 다른 형질에게 영향을 미쳐요? 다른 형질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존재한다는 거야? 독립적으로. 그쵸? 그래요. 그게 세 번째예요. 그게 무슨 법칙? 독립의 법칙이에요. 아, 독립적으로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그걸 우리는 독립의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괜찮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자, 멘델이라고 하는 학자는 세 가지의 법칙을 말합니다. 첫 번째가 우열, 두 번째가 분리, 세 번째가 독립. 우열, 잡종 1세대에서 나타난 형질이 우성. 그 다음 분리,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하나씩 하나씩 분리되어 들어간다고요. 2n이 n으로 핵상이 바뀌는데 4개 중에 2개가 들어갈 건데요. 그 2개가 분리되어서 들어간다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각 형질이 여러 가지 형질이 막 같이 교배를 했을 때 각 형질에게 그 영향을 미치지 않고 독립적으로 유전 법칙을 따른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쵸? 그 세 가지를 여러분 걸로 만들어 주시면 이제 여기 파트 어려운 부분이 넘어갔어요. 뒤에는 너무 쉽고 재밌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본인 걸로 확실히 만드시고 과학 꼭 100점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